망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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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구. 아이고, 막 울어. 망구 마중 나와요. 일로와, 더워. 아이, 귀여워. 발라다. <laughs> 망구. 우리 애기 혼자 있었어. 슬펐어. 망구야. 아이고, 이뻐. 혼자 있었어. 화장실 갔다 왔구나. 아이고, 이뻐. 퍼줘? 일로와. 아이고, 잘 먹어.
귀여워 죽겠어.
소화행. 뭐해?
가만히 서 있는데?
망구, 그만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이고, 좋아. 됐어, 그만. 망구, 그만. 망구 오 분은 긁어줬어, 그만. 망구야, 그만해. 긁음 지옥이야, 지옥. 응? 아이고, 나왔죠? 여기 나왔죠? 마중 나왔어요. 우리 애기. 이거 마중 나왔어요. 천천히 먹어. 응? 빨리 먹으니까 딸꾹질 하잖아, 망구. <laughs> 망구. 망구? 소화됐어? 아, 귀여워. 아이고, 양 잘 먹어.
물도 먹고, 제 물도 먹었어. 저 추루 주세요. 누나 추루 주세요, 엄마.
엄마?
엄마 추루 주세요.
추루 먹어, 추루 먹어.
어제 그거 다 먹였어, 내가. 추루. 좋아하더라고. 이거 맛있나 봐.
응. 달라고 입이 열심히 먹고 있어.
시원한 거.
이거 맛있어. 너무 썼지, 망고. 썼어.